안녕하세요, 보통견주입니다. 침대 위에서 노는 걸 좋아하는 보통이 두 손을 내밀며 하이파이브를 하는 척 수북한 모량의 가슴털과 무모증의 배를 동시에 가진 보통이의 앞반대기 여러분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추가로 신체 비밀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저 귀여운 흰 양말이 사실은 짝짝입니다. 한쪽은 평범한 양말, 다른 한쪽은 발목 양말. 이미 알고 계셨다면 당신은 보통이의 찌찌파. 자기 침대가 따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제 침대에서 숙면을 취하는 보통입니다. 덕분에 이불 밖은 위험하다 생각하는 저와 침대에서 교감을 자주 하는 편인데요. 그러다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제가 좋아서 침대에 있는 걸까? 아님 침대가 좋았는데 마침 제가 옆에 있던 걸까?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나봅니다. 당황한 보통이의 눈빛, 곧 저를 따라 뛰쳐나올 것 같은데요. 는 뇌피셜! 그냥 침대가 좋았던 거였습니다. 침대만큼이나 택배를 좋아하는 보통이, 사실 제가 받는 택배의 절반 이상은 보통이 건데 자기 거라는 걸 아는 걸까? 아님 택배 포장지가 신기한 걸까? 뭐든 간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힘들까봐 도와주는 착한 댕댕이 같지만 요 녀석 테이프에 꽂혔습니다. 집중하는 보통이를 뒤로하고 나머지 택배를 정리해봅니다. 어? 반려동물은 말을 할 수가 없어 저희가 관찰하지 않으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알 수 없다는 걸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전 많은 노력을 합니다. 언제나 함께하고 어디서든 지켜보고 사랑을 표현합니다. 보통이가 좋아하는 걸 최대한 해주고 싶은데요. 침대를 좋아하고 택배를 좋아하는 보통이 침대를 택배로 받는다? 여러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광고가 신제품
메모리폼 없는 스프링 다 꺼진 제 침대 사라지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택배를 받은 킹 침대를 설치해봅니다. 비닐을 벗기자마자 부풀어 오르는 침대 라는 느낌으로 올라가 센터를 차지합니다.
내 거야?
침대가 펴지면서 나는 바람 빠지는 소리에 질금 놀란 보통이 자기 바로 밑에서 나는 소리를 밖에서 난다고 생각하는지
덕분에 귀여운 영상 등장.
지금보다 좀 더 어린 시절에는 높은 곳도 막 뛰어내릴 정도로 겁이 없었지만 지금은 쫄보가 되었습니다. 안전이 제일이야. 마저 침대를 설치하려는데 굳이 옆에 와서 지켜보다 봉변을 당하는 보통입니다. 사부작 사부작 일하고 있는 제 곁을 어슬렁어슬렁거리며 감시하는데요. 아예 자리까지 잡았습니다. 체력 주류인 저에게 간편했던 매트리스 설치, 보통의 감시, 응원 덕분에 덜 힘들었습니다.
Thank you.
그러다 갑자기 자리를 뜨는데요. 아직은 새 침대가 낯선가 봅니다. 는 페이크! 흥의 민족 K댕댕이답게 인형을 들고 와 제대로 즐깁니다. 하지만 뭔가 아쉬운 표정의 보통이 양말을 깜빡했었나 봅니다. 보통이를 뒤로하고 나머지 정리를 이어가 봅니다. 침구를 정리하고 샤워까지 하고 나왔더니 저렇게 괴롭히고 싶을 정도로 귀엽게 저를 기다리고 있는 보통입니다. 심심할까봐 선물해준 오랑우탄과 보통이의 사이는 생각보다 서먹한데요. 제대로 한번 놀아줘 봅니다. 친해지길 바래. 침대에서 넷플릭스를 보며 보통이에게 닭쭈쭈사를 줘봅니다. 야무지게도 잘 먹는 보통이 진짜 심장이 아플 정도로 귀엽습니다.